우리에게 늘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 주셔서 이 시간을 구별하여 주 앞에 나오게 하시고 특별히 드려지는 기도를 통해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평강을 구하오니 예비하신 하늘의 복으로 인도해 주시고 오늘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지는 우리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역사하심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주께서 주시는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믿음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게 하시며 소망의 인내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작정한 중보기도 시간을 통해서 드려지는 정성에 응답하셔서 지금도 아픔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환우들에게 힘주시고 능력 주시며 회복케 하시고 나음받게 하심으로 하루속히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이식 수술 후 회복 중에 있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정지사님에게도 더욱더 강건케 하심으로 하나님의 큰 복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어떠한 부작용이나 거부감 없이 모든 것이 주 안에서 회복케 하시고 나음받게 하심으로 날마다 새로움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교회학교 성경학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한 잘 준비되게 하시고 기도로 준비하는 교육자들과 교사들에게도 더욱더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남아있는 우리 하남빛 공동체와 하늘숲 공동체의 여름 성경학교도 오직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들이며 헌신하는 새벽 성도들에게 또한 예비하신 하늘의 복과 은혜로 형통케 하여 주시옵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같이 보실 말씀은 사사기 3장입니다. 사사기 3장 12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3장 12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왕 에글론을 18해 동안 섬기니라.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좌우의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에훗이 공물 바치기를 마친 후에 공물을 메고 온 자들을 보내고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랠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칼자루도 나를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에훗이 나간 후에 왕의 신하들이 들어와서 다락문들이 잠겼음을 보고 이르되 왕이 분명히 서늘한 방에서 그의 발을 가리우신다 하고 그들이 기다리는 동안에 에훗이 피하여 돌 뜨는 곳을 지나 스이라로 도망가니라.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매 무리가 에훗을 따라 내려가 모압 맞은편 요단강 나루를 장악하여 한 사람도 건너지 못하게 하였고 그날에 모압이 이스라엘 수하에 굴복하매 그 땅이 80년 동안 평안하였더라.
아멘. 예. 보면 많은 사람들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소위 자신의 능력을 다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신이 갖고 있는 잠재력을 다 하지 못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람들 앞에서 비웃음 당할까봐 걱정을 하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다른 생각으로 오해가 될까봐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창피당할 것 같은 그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게 아무래도 마음에 그렇게 위축이 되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음에도 오히려 잘하지 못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성도들에게도 무엇인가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면 소위 믿음이 생기지 않으면 자신감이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의 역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능력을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경우를 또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옷니엘에 이은 에훗은 두 번째 사사인데 에훗도 보면 부족함이 있는 사람으로 자칫 그 부족함만을 생각한다면 아마도 에훗도 아무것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에훗은 육체적인 한계를 가지고 태어난 인물입니다. 본문은 별다른 설명 없이 그냥 에훗이 왼손잡이다라고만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왼손잡이라는 뜻은 왼손을 다른 손보다 더 잘 쓰기 때문에 왼손잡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때 에훗을 가르쳐 왼손잡이다라고 한 것은 오른손에 이상이 있기 때문에 그 오른손을 잘 사용할 수 없는 그런 경우인 것이죠. 그래서 오른손을 잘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왼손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왼손잡이가 된 것이죠. 더욱이 당시 왼손잡이에 대한 인식이 매우 안 좋은 때입니다. 특히 오른손을 쓸 수 없어서 억지로 왼손잡이가 되었기 때문에 당시 사람들은 어떤 그런 신체 장애가 있는 사람에 대해서 매우 멸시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감안하면 에훗이 얼마나 당시에 무시당하고 업신여김을 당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런 중에도 에훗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은 것이죠.
그렇게 에훗은 이러한 신체적인 장애를 넘어서 오히려 자신의 이러한 신체적인 약점을 자신의 이점으로 활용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어디에 있는가? 에훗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선 보면 에훗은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신 분임을 믿었습니다. 따라서 자신이 왼손잡이가 된 것을 결코 실망하거나 낙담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분명히 여기에도 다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에훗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게 에훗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때를 위해서 자신에게 이러한 신체적인 장애를 허락하셨다라고 믿고 나아갔던 것 같습니다. 마치 모르드개의 어떤 삼촌의 말에 의해서 에스더가 자신이 그렇게 황후가 된 것이 바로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라고 고백하고 있는 삼촌의 모르드개에 의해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라고 나아갔던 것처럼 에훗에게도 이러한 믿음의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따라서 에훗은 주님의 목적을 위해서 얼마든지 자신을 내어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다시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겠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그런 믿음으로 에훗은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에훗은 그 믿음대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라면 자신의 목숨을 무릅쓰고 나아가는 매우 믿음의 용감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에훗은 살아서는 나올 수 없다라는 그런 모압왕 에글론의 그 궁전으로 담대히 걸어 들어갑니다. 적진으로 들어간 것이죠. 그리고는 에훗은 지혜롭게도 비밀스러운 말이 있다라는 핑계로 모압왕 에글론을 이끌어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서는 에훗은 왕이 부를 때 누구도 누구도 와서 도울 수 없는 그런 다락방으로 숨어 들어가죠. 그리고는 에훗은 신하들이 왕의 문이 닫힌 것을 보고는 왕이 용변을 보는구나. 오늘 본문에는 다른 표현을 쓰고 있지만 이런 뜻이죠. 왕이 용변을 보는구나 라고 생각할 것을 알았을 만큼 매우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에훗은 비밀이 들어갔던 곳에서 또한 애굽왕, 모압왕 에글론을 죽이고 탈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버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단순하게 믿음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그 모든 것을 잘 이루게 하는 그런 에훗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에훗은 자신이 아닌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영적인 리더십도 있었던 매우 헌신된 사람이다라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28절에 보면 나를 따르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수들인 모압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다 하고 담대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에훗은 전쟁을 싸운 것과 또한 승리를 주시는 것에 대해서 온전히 주님을 의뢰하였고 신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훗은 결코 자신이 위대한 성취를 이뤘다라고 스스로가 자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앞에 그 모든 영광을 돌려드리고 있어요. 따라서 에훗은 전쟁에 나갈 때 나를 따르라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에훗은 사람들에게 그의 말이 아닌 그의 삶의 방식을 모범으로 보임을 통해서 그들 스스로가 에훗을 따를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에훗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라고 명령하기보다는 사람들이 에훗을 보면서 바로 그 모습 그대로 전쟁에 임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소위 옛날부터 강권하여 이 교회를 채우라라는 그런 말을 많이 듣는데, 그렇게 사람들을 억지로 교회로 나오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성도들의 어떤 예배하는 모습, 그리고 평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런 삶의 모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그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의미에 대해서 알려줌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그들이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또한 에훗은 한 사람도 도망하지 못했다라고 할 만큼 또한 매우 자신이 맡은 일에 대해서 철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훗의 군대는 모든 강력하고 강한 모압의 군대를 상대해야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에훗은 하다 만 것처럼 에훗은 어설프게 자신의 일을 마무리하는 것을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에훗은 이스라엘을 그래서 80년 동안 평온하게 다스릴 만큼 매우 좋은 지도자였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오래도록 유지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신앙생활할 때 항상이라는 말과 날마다라는 말이 우리에게 붙어 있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항상 우리의 믿음을 유지하는 것, 또 항상 하나님 앞에 있는 자의 모습으로, 그래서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어려운 것이죠. 왜 그렇겠습니까? 이런저런 그런 변수에도 흔들림 없이 일관성 있게 대처해야만 오래도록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또한 마지막으로 에훗은 다른 사사와 비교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마지막 31절에 에훗 후에는 아낫의 아들 삼갈이 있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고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사의 일은 매우 간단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훗의 일화는 매우 오래도록 또한 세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에훗이 가지고 있는 본이 될 만한, 그리고 참고할 만한 그런 본이 될 만한 것들이 많이 있다라는 의미죠. 이처럼 에훗은 믿음이 신실했고 또한 지혜로웠고 또한 그의 헌신하는 모습을 보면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는 에훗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부족함이나 약점 때문에 위축되거나 낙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에훗의 경우를 보면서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들어서 강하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믿는 자들에게, 우리 믿는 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신다라는 사명감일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때때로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것입니다. 내가 가진 사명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는 과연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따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의 이 연약함을 들어 강하게 사용하신다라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지를 물어야 하는 것이죠. 단순하게 우리 안에 있는 없는 것을 통해서 낙심하고 낙담할 것이 아니라 과연 하나님께서 이러한 작은 자, 약한 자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쓰시겠는가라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지를 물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에 오늘 에훗이 자신의 그런 약점에도 불구하고 그런 무시당하고 좀 어떻게 보면 절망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맡겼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들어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쓰임 받는 것, 잘 쓰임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도 우리를 유혹하는 그런 악한 영들의 미혹에 따라서 우리가 안 되는 것만을 볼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가운데 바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사용되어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과 같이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의 연약함을 들어 강하게 하시는 줄 믿사오니 오늘도 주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 항상 하나님께 쓰임받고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주님과 늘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복과 은혜로 충만케 하심으로 더욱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또한 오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